네, 목소리만 들으면 일억 출금할 것 같은 남자 박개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방송을 키자마자 여기 제가 원하는 위치 여기서 이제 롱을 떠가지고 여기가 이제 중요한 매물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눌렸다가 다시 올라오고 요 양봉 보고 나서 바로 진입했어야 되는데 약간 어물쩡거리다가 여기서 진입이 됐는데, 야, 제 거 본청만 건드리고 바로 쭉 올라갔습니다. 네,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한 계좌당 일 매매 어, 원칙은 잘 지켰고요. 그리고 제가 매주 월요일날 그 APEX 무료 계좌 요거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참여하실 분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 프랍스쿨 오셔가지고 매매일지 오 일 중에 딱 하루만 쓰셔도 자동 참가가 되고요. 그리고 라이프업, 또 국내 최초의 프랍펌 회사죠. 다양한 장점이 있지만 한국어 지원이 되고, 그리고 이오디라는 거, 어, 이 라이프업에서 신규 유저분들에 한해서 저희 또 프랍스쿨 네이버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라이프업 설문 게시판에 글을 쓰시면은 요것도 무료 계좌 십만 원 상당의 무료 계좌를 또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